오, 프리. 와, 오버워치 감사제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써미 이 새벽 방송 감, 아이고, 감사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새벽 세 시, 이십 일 새벽 세 시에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오, 워크샵이랑 같이 들어왔어요. 오, 이거 좀 좋은데, 워크샵 많이 기대했는데 이제 조금 더 오버워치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좀 들면서 오늘 이제 스킨이랑 좀 구경 좀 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번 감사제는 뭐지? 그동안 있었던 스킨들을, 이벤트 스킨들을 다 살 수 있게끔 풀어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못 샀던 것들을 이제 천 크레딧, 천 크레딧, 천 크레딧에, 어, 살 수 있으니까 이제 못 샀던 걸 한번 살 수, 이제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아니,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니 아마 개이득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새벽이라 발음이 좀 꼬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번 감사제, 아, 사실 좀 기대도 되고 좀 걱정도 됐는데 이제 디바 스킨이 먼저 떴죠. 이게 막 그 뭐야 깜짝 놀랄만한 스킨이 나온다 그래서 사실 조금 엄청 기대를 했었는데, 아, 막 그렇게, 아, 저는 약간 카리스마 있는 스타일을 좋아해서인지 그냥 좀 아쉬웠어요. 자, 일단 상자는 하나 줬고 추가된 콘텐츠를 보겠습니다. 헉! 어, 솜브라 나왔네? 아, 잠깐만. 어, 솜브라 나왔네요. 자, 일단 어? 뭐야? 아, 두 개가 나왔네. 디바가요. 음, 어쨌든 디바, 아니 굳이 한밤이라고? 이거 뭔가 야광 느낌도 아니고 되게 애매하네. 아, 색깔이 이번 시즌, 그러니까 올해 좀 뭔가 형광색이 유행이라고 하, 하긴 했지만, 아, 색깔이, 어, 나는 전체적으로 좀, 아, 솜브라 좀 걱정됩니다. 이 다음에 볼. 근데 괜찮기는 해요. 그냥 나쁘진 않은데 그래서인지 갖고 싶진 않아. 음, 무기는 이렇게 생겼고. 둔피, 어, 뭐야? 음, 별 저기가 없네. 음, 탄소섬유? 음, 그냥 기본 스킨이랑 거의 비슷한데 레드를 섞어놨네요. 음, 개인적으로 저는 둔피를 잘 안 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잘은 아니고 아예 안 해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럭저럭입니다. 그럭저럭.
음. 그리고 우리 솜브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솜브라. 어. <laughs> 아, 근데 황무, 황무랑은 좀 어울린다. 오로, 오로, 오로? 오로의 뜻이 뭘까? 스킨의 이름이 오로인데요. 오로의 스킨이 뭐지? 아, 괜찮은 듯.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어, 얼굴에 이런 흉터가 좀 더 이 해킹의 그 느낌이 나는 건 좀 마음에 듭니다. 아, 계속 보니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황금무이랑 좀 어울리네요. 음, 총 디자인도 깔끔하고 어차피 원래 기본이니까 색깔만 다른 거니까. 그리고 위도, 아, 난잡해. 난잡해. 난잡하다고. <laughs> 위도우는 자고로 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좋은데, 아씨, 뭔가 색을 너무 남발했단 말이야? 아니, 다리라, 다리만이라도 보라색으로 그냥 좀 통일해주지. 아, 다리 파란색이 조금 에런데. 아, 이거 뭐죠? 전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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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기본적이군요. 우리 파라도. 아, 어, 파라 스킨 기대했는데 사실. 파라 진짜 스킨 전설이랑 안 나와가지고 좀 기대했는데, 어우, 이씨, 이건 좀 너무 삼삼해. 전설 주라고 우리 파라. 파라 잘 안 하지만은, 어씨, 아깝다 뭔가. 그래도 깔끔하네요. 파라 느낌이 나는데 파라는 그래도 파랑색이 제일 잘 어울려. 디바 학생은 처음 이제 홍, 감사제 홍보용으로 해서 먼저 선공개가 됐죠. 음. 아, 이거 막 뭐지? 인터넷에서 이거 너무 할처럼 만들어 놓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막 나오고 막 그랬는데, 뭐 전체적으로 로봇 디자인은, 메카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약간 건담 느낌도 나고. 아니, 온, 아, 그래. 귀엽다. 귀여워. 귀엽다. 무기가 귀엽더라고요. 음. <laughs> 이 하나라고 써있는 이거 이름표랑. 야, 총 귀엽네. 총이 귀엽네, 총이. 어. 판결자. 이거 약간 손도부 아니냐 뭐 약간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인터넷에. 그 이제 해석을 할 때 선도부의 느낌을 주, 선도부의 그 영문 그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일단 뭐야? 아, 옆에 디바 송하나는 고등학생 신분을 메카 가디언 브이생은 사생은 디몬, 음, 환경상계 우승을 차지했다. 고등학생 신분의 모습을 나타낸 거긴 하네요. 음, 괜찮아. 어차피 근데 송하나로 내가 볼 일은 별로 없으니까. 근데 메카는 참 매력적으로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아, 색깔이 처음에는 되게 튀어서 좀 별로라 생각했는데, 아, 계속 보니 정들었어. 심지어 이 안경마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정말 로드호그에게 딱 어울리는 디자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간보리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짧게 오버워치 감사제 이제 스킨 구경하고 있거든요. 네, 그거만 오늘 하고 방송을 종료하려고 하니까 디아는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합니다. 일단 먼저, 아, 호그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아씨, 뭐라 그래야 되지? 전체적으로 좀, 아, 색깔이 왜 이렇게 아쉽냐. 나는 좀 더 쨍해도 이쁘지 않았나 얘는 오히려. 아무튼 귀여워요. 음, 나쁘지 않아요. 독성. 음, 이 헤드가 마음에 들어. 아, 예전에 그 뭔가 레지던트 이블 바이오하자드 알이투 했을 때 그런 느낌이야. 그게 갑자기 생각났어. 아! 어허허, 이거 인게임 너무 <laughs> 아, 이거 좀 귀여운데? 아씨. 저도 여름에 막 이렇게 핫팬츠를 좀 입고 다니긴 하지만 우리 메이가 입을 줄은 몰랐네요. 귀엽다. 귀엽네. 허니듀, 이거, 아, 음료수 장사하는 사람인가? 이게 음료수 파는 거 맞겠지? 그러네. 이거 약간 빨대 같기도 하고, 이 무기 자체가. 버블듀. 비누방울? 근데 약간 그거 같아. 이거, 이거 써보고 싶다. 이거 메론, 메론 뚜껑 같이 생긴 거. 우리 설구, 설구 이거 궁 쓰면은 설마 초록색 되고 막 이러진 않겠지? 아, 근데 귀엽다. 인게임이 사실 귀여움. 그냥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요. 아, 이 양말, 양말을 좀 딴 걸로 하지. 왜 니삭스를 시켰을까? 아, 아, 좀, 한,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아쉬워요. 귀엽기는 한데, 인게임, 이건 좀 사서 한번 인게임에서 한번 보고 싶다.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건 좀 귀엽네. 이런 건 좀 귀여운데 말이야. 색깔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오히려 사진으로 봤을 때보단. 아, <laughs> 어? 이거는 기본, 아니야. 전설 스킨 중에 약간 이거랑 비슷한 거 있지 않나요? 진압경찰이네. 오호. 음, 방패는 이렇게 생겼고. 무기는, 야, 진짜, 야, 이걸로 맞으면 진짜 아프겠다. 브리기테로 시프트 맞으면 진짜 아픈데. 무서운데. 음, 진압경찰. 아, 색깔. 아니, 나만 색깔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아, 근데 나쁘진 않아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브리기테는 저번, 아, 언제지? 그거 오리사랑 스킨 같이 나왔을 때 나왔던 그 스킨이 훨씬 이쁩니다. 한국적인 그 스킨. 음, 음, 음. 아, 조금 너무 진짜 약간 자, 자, 장난감 같아. 음, 찰흙으로 약간 빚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아, 가고일 맞아요. 이거 인터넷으로 이미지 딱 떴을 때는 어, 음, 제일 퀄리티 괜찮은 것 같아. 인게임은 괜찮네. 아, 안경을 맞다 쓰고 있었지. 아, 가고일 디자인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 나도 사실 디바나 파라 스킨도 약간 이런 느낌을 원했는데, 어? 파라 있구나. 헉, 파라 기대된다, 파라. 음, 어쨌든, 아, 가고일 괜찮습니다. 음, 무기 봐. 헐. 무기 되게 시, 신선한데? 이거 좀 이쁜데? 음, 잘 어울린다. 괜찮은데? 아, 요즘 윈스턴은 경쟁에서도 좀 하고, 빠데 잘 안 풀릴 때 윈스턴을 좀 하는데, 좀 사서 연습을 좀 해볼까 봐요. 음, 나, 나쁘지 않아. 괜찮네. 제일 사고 싶은 스킨이 돼버렸네요. 일단 디바 것도 그렇고. 자, 파라. 앞서 파라 스킨 왜 전설 안 나지 했는데 있었어. 볼까? 아, 아, 머리. 아, 근데 디자인은 괜찮은데, 아, 머리 왜 굳이 저렇게 씌워놨지? 이게 뭐죠? 이름이? 궤도? 이거 우주탐사대 약간 그런 컨셉인가? 허허. 아, 머리. 헬릭스 세큐리티. 아, 어쨌든, 아, 디자인은 괜찮은데, 아, 다 진, 아, 머리. 파라 머리, 파란 머리 입는 게 이쁘네. 아, 그래도 얼굴이 월, 원래 잘생긴 애라, 뭐 그렇게 막 못 볼 정도는 아닌데, 아, 좀 아쉽네요. 아쉬워. 아쉽다, 아쉬워. 아, 좀 아쉬워. 음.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그냥 리스트에 있는 것 같고. 자, 감정 표현. 이거 춤이 세 가지 나왔죠. 둠피, 아니야, 둠피란다. 햄찌, 바티스트, 애쉬. 햄찌 춤 귀엽다고 지금 전체 채팅방에 나왔는데, 뭘까? 한번 보자. <laughs> 대박이다. 엄마.
미치겠다. 귀여워. 이거는 약간 원래 스킨으로 보고 봐야겠어요. 어, 원래 스킨으로도 봐야 되겠다, 이거. 어디 갔냐? 햄스터. <laughs> 아, 계속, 야, 씨. 거의 오디오 역할을 하고 있네, 우리 레킹볼. 우리 해먼도 너무 귀엽네. 확실히 햄스터는 중박은 칩니다. 애초에 귀여운 아이라서 뭘 해도 귀엽네. 이제 둘 중에 누가 춤을 출까 했는데 둘이 같이 추는군요. 음, 음, 음. 햄치 너무 귀엽다. 햄치를 할 일이 없어. 아, 우리 바티스트. 어, 세상에. 와, 되게 그 얼굴과 목소리랑 되게 매치가 되게 잘 돼서 너무 신기합니다. 어, 소름 돋았어. <laughs> 왜 약간 이 느낌이 모보 때의 느낌이었지? 한조춤 볼 때의 느-, 기분이었나 이게? Oh my god. 어떡하면 좋아. 아, 제가 얼굴 까있는 원래 기본 스킨으로 보려고 했으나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되는 애쉬. 어, 야, 애쉬 좀 멋져. 아, 잘 어울려. 크, 우리 보스답군요. 아, 맥크리랑 같이 추면 되게 볼만하겠다. 아, 아니면 밥이랑 같이 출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네요. 애쉬도 기본 스킨으로 한번 볼게요. 뭐 사실 별 차이는 없는데 없을 것 같지만 음, 야, 훨씬 이건 좀 어울린다. <laughs> 저 마지막에 나 내리 깔아보는 거 봐. 내리 까는 저 눈빛. 음, 딱 애쉬랑 어울리는 춤인 것 같아요. 마음에 든다. 어, 지금 보니 진짜 애쉬는 스킨이, 기본 스킨이 너무 이뻐. 애초에 자기가 잘 나왔어. 그리고 승리 포즈, 겐지. 제가 겐지를 해서 승리할 일이 얼마나 있겠냐마는, 음, 멋있네요. 야, 씨, 이 스킨이 진짜 이쁜 것 같아. 블랙워치 스킨. 아, 좋구만. 딱 어울린다. 예? 아, 저기 우리 리퍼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자세 너무 좀 빈구 같은데? 차라리 총이라도 들고 있어주든가. 아니, 씨, 싸우러 가는 으라랑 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은 <laughs> 미치겠다. 이거 이 스킨에 이거 아니고 왜 이렇게 웃겨? 카리스마 있게 딱 느껴지면 딱 좋았을 텐데. 음, 그래도 퀄리티는 좀 있, 있습니다. 야, 씨, 이게 확실히 네 발이라 그런 뭔가 알 수 없는 위화감이 드네요. <laughs> 아, 음, 음, 뭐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음성대사가 쭉 나왔고, 솜브라 없고, 음,
아, 볼만하네요.
볼만하네요.
비
아주 빵 터졌어.
<laughs> 정크에게 딱 어울리는,
나랑 해보자는 거야?
음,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스프레이. 음, 아, 이제 스프레이 이거 카드 시리즈가 얘네는 없었었지. 어, 추가가 됐네요. 자, 그리고 자, 일단 스킨은 이렇게 받고, 아, 나 스킨은 근데 뭐 사야 돼? 아, 이걸 좀 일단 솜브라는 됐고, 일단 상자 하나 까보겠습니다. 이거 하나 줬으니까 하나 까고, 오케이. 와, 씨, 이번, 이번 스킨 안 주는 거 실화냐? 이거 뭐야? 씨, 노란색 두 개 나왔는데 이거 나온다니. 아니, 이번 거 나오라고. 이번 감사제 때, 이게 작년 감사제 때죠? 이거는 기본 이제 하계 것도 이제 다 살 수가 있어가지고 다 뜬 것 같아요. 잠깐만. 나 진짜 내가 이거 악마 사냥꾼 안 풀렸지? 안 풀렸어야 돼. 이거를 확인하려면 제가 다른 아이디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거? 안 풀렸겠지. 일단 작년과 뭐야, 그 다른 감사제를 제외한 다른 하계 이벤트 스킨도 살 수 있다고 하니까 한 번씩 둘러보시고 안 산 거는 구매를 하는 걸로 하죠. 음, 이게 작년, 아니 이번, 음, 지난 기록 전리품 상자 지난 기록 때 거는 삼천 원, 삼천 크레딧이고, 그 전 건, 전 시즌 이제 전 이벤트는 다 천 크레딧이니까 필요한 거는 구매를 하시는 걸로. 아, 할로윈은 삼천이구나. 아, 씨, 할로윈 사고 싶었는데. 아, 씨, 고민이네. 하계도 살 수 있으니까. 아, 밴시냐 블랙워치냐. 근데 저는 과학자도 좋아해가지고 일단 고민. 자, 일단 사. 뭘 사지? 뭘 사지? 일단 저는 솜브라는 다 사기 때문에 일단 솜브라는 잠깐만, 지금 칠, 저는 두 개 살 수 있어요. 두 개 삼천 크레딧짜리는 두 개 살 수 있으니까 일단 솜브라 먼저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아, 학생. 아, 어떡하지? 나 뭐 사냐? <laughs> 아, 파라. 아, 진압경찰은 솔직히 이거랑 되게 비슷해. 이거 느낌이 처음에 나가지고 그랬나? 아, 뭔가 되게 비슷했는데. 아이언클래드인가? 어, 이거랑 약간 느낌이 비슷해서 전 장군 스킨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브리기테는 안 사도 될 것 같고. 야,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워크샵을 봐야 되는데. 어쨌든. 그래, 학생 디바는 하나 사야 됩니다. 디바는 하나 사고. 요즘 디바 스킨이 좀 질려서 할 게 없었는데 잘 됐지 뭐. 디바 스킨 사고. 아, 윈스턴 살까? 여기서 딱 사자고 딱 하면 윈스턴인데 제가 갖고 싶은 다른 캐릭터의 스킨이 자리아가 뭐가 있었나? 음, 자리아는 지난 기록 시리즈에 나온 레이서가 있기 때문에 안 사도 되고, 루시우도 이게 있기 때문에 굳이 안 사도 되고, 리퍼. 아, 리퍼는 솔저 이십사 미만 굳이 없어도 됩니다. 왜냐? 이 잘생긴 얼굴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솔저. 아, 솔저는 정복만 있으면 돼. 아, 사실 이거가 사실 갖고 싶었는데, 아, 아깝다. 아씨. 뭐 사야 돼? 일단 디반 샀으니까, 어, 야, 디바로 이거나 보자. 아, 귀여워. 아, 괜찮네. 이거 안경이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 이 양갈래 머리가 오히려 더 좀 시대에 안 맞는 거 아닌가 싶긴 하지만 안 돼. 아니야, 나도 어렸을 때 저렇게 많이 따고 다녔어. 이해해. 음, 귀엽다. 아니, 차라리 포니테일 해주지. 아, 그게 좀 아쉽다. 아, 귀여워. 야, 이 정도면 됐지. 음, 인게임에서 마음에 들면 됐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감정표현 귀여워.
야, 디바는 솔직히 메카빨이 있어서 뭘 해도 귀여워요. 아, 난 깡충깡충이 제일 귀엽더라. 히? 이 엉덩이 흔드는 것 같은 이게 참 귀여워요. 음, 됐어, 됐어. 야, 이 정도면 됐다. 자, 남은 돈으로는 뭐 살지는 나중에 고민하는 걸로 하고. <clears throat> 이게 있었지, 참. 헐. 자, 일단 그리고 이제 아케이드에 워크샵이 나왔습니다. 아케이드랜다. 게임 탐색기 워크샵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이게 아케이드를 할 수 있게 나온 거고, 와, 씨, 너무 기대되는데 이거? 다른 플레이어보다 더 많이 처치해라. 미러전 데스매치? 음, 똑같은 경우가. 야, 이거 괜찮다. 게임 탐색기에 워크샵. 뭐지? 아, 룰 추가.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와, 씨, 근데 왜 영어로 들어왔을까? 전 하나도 모르겠네요. <laughs> 나는 할 자신이 없어. 와, 씨, 뭐야 이거. 엄마, 엄마. 어, 너무 신기해. 하지만 전 하지 않는 걸로. 이게 좀 할 줄 알면 진짜 너무 재밌게 만드는 거 많아. 그런 건 좀 해보고, 나도 직접 만들어서 해보고 싶은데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일단 막 눌러봐. 음, 음, 음. 저는 잘 만드시는 분들의 것을 따라하며 껴서 놀거나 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번 감사제 업데이트를 확인을 해봤는데요. 음, 저는 일단 워크샵이 들어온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뭐 스킨 퀄리티는 뭐 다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니까 다 마음에 드는 거 잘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 다음엔 워크샵을 조금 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일단 여기 있는 기본적인 아케이드 말고 만들어서 해볼 수 있으면 하고 싶은데 잘 못할 것 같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에서 노, 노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갈게요. 안녕. 안녕.